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아이디 포를 받아왔어요. 하도 요새 말들이 많은 차량이라서 조금 리뷰하기가 신경이 많이 쓰여서 일부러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 예전 같은 때는 그냥 리뷰를 할 때 제가 마음이 가는 그대로, 보이는 그대로를 말씀드릴 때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현실적인 장단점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에 주행을 하면서의 리뷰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유튜버들끼리 혹은 인플루언서 분들끼리도 자꾸 이렇게 싸움을 하는 현상들이 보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엔 좀 싸우는 게 싫거든요. 지겹기도 하고요. 웬만하면 저는 싸움을 피해가는 방향보다는 제가 느끼는 부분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고 이 차량에 대해서 알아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차량을 선택하는 데 대해서 이 차량을 구입해라 강요를 하거나 혹은 구입하지 마라 라고 거꾸로 된 의견을 내는 게 아닌, 제가 느낀 그대로의 아이디 포를 한번 정리를 좀 해봤어요. 하도 요새 말들이 많아서. 일단 그래서 이 차량에 대한 장점에 대한 부분 다섯 가지, 단점에 대한 부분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애매한 부분도 있고 장점과 단점인 부분이 다 같이 존재를 하고 있으니까 차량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디자인과 크기예요. 이거는 개인의 취향의 영역이기도 하지만 상당히 저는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상당한 승차감과 더불어서 괜찮은 주행감과 그리고 동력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안에 타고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장점, 넓은 조향 타각이라는 뜻인데, 아, 이걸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 게 모든 것들이 다 경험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경험을 제대로 말씀을 드리지 않는 상태에서 이 상황을 얘기를 하면은 그게 뭐 모든 차량이 다 그런 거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앞쪽에 있는 조향 타각이 많이 돌아가냐 적게 돌아가느냐에 따라서 유턴의 회전 반경이 좁아지고 넓어지고, 혹은 좁은 공간 안에서 차량을 이동하고 회전을 하는 데 있어서 조향 타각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다른 전기 차량들, 특히나 제가 테슬라 모든 시리즈들을 타봤고, 그리고 지금 타고 있는 이브이식스, 바로 전에 탔던 아이오닉 파이브, 그 다음 지금 또 타고 있는 비엠더블유 아이포 엠오십 같은 경우에 이런 조향 타각이 좁아서 회전 반경이 넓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워낙 불편함을 많이 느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아이디 포가 생각보다 작지 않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 작은 주차 공간에서 왔다 갔다 잘 움직이는 부분이 너무나 큰 장점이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실질적인 운전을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크게 부각해서 장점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그 어떤 부분보다 큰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가격에 비해서 들어간 옵션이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터치, 터치 감응식으로 감응을 하는 스티어링 휠, 시트의 팔 받침대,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리고 안마 기능, 이 급에서는 말도 안 되는 기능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전동 선루프, sunshade가 들어가 있고요. 명확하게 측후방 추돌 감지 센서가 여기 사이드 미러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오너분들에게 운전을 할 때 굉장히 명확한 안전에 대한 부분을 제공해주고 있다는 점, 이 부분이 상당히 좋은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당히 좋은 에이다스의 기능을 갖고 있어요. 이 에이다스가 여러 조합을 통해서 진짜 편안한 장거리 주행성을 확보해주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착좌감, 시트의 착좌감이 굉장히 좋은데 거기에 더해서 팔받침이 되게 잘 되어 있고 터치 감응식으로 되어 있는 스티어링 휠을 더불어 가지고 여러 조합들로 인해서 아주 장거리를 갈 때 편안한 주행성을 제공해 준다라고 하는 점이 상당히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주행 보조 장치 에이다스에 대한 부분과 더해서 경고 알람 기능도 상당히 좋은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이미 올려놓은 두 번의 id4 리뷰 영상에도 올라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의외로 이 차량의 단점에 대해서 드럼 브레이크를 넣지 않았습니다. 저는 기존에 있었던 두 리뷰에서 드럼 브레이크의 드자도 넣지 않았어요. 근데 아우, 뭔 놈의 드럼 브레이크에 대한 얘기가 너무 많아서 저는 사실 이 차량이 큐 포 이트론과 아이디포에 드럼 브레이크가 들어갔다는 사실조차 시승을 하면서 모르고 있을 정도로 주행 감각이나 제동 감각에 대해서 큰 문제점을 느끼지 않고 있었습니다. 근데 드럼 브레이크가 왜 이렇게 문제가 되지? 왜 이렇게 요즘 정신이 없는 거지? 라고 하니까 두 매체 간에 굉장히 큰 설전을 벌이시고 계시더라고요. 안 보고 있었는데 저는 단점에 대해서 다섯 가지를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차량의 가장 큰 문제점은 드럼 브레이크도 무게도 혹은 듀얼 모터가 들어가지 않은 부분도 아닌 통신 모듈의 부재예요. 제가 실질적으로 전기차를 운용하면서 가장 편하게 느꼈던 거는 멀리서 통신이 돼가지고 이 차량을 자유롭게 내 폰과 컴퓨터에서 가까이 있지 않는 먼 상황에서 이 차량을 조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 예를 들어 무시동 공조라고 하는 부분들, 추울 때 미리 따뜻하게 히터를 켜놓고 있는 부분이라든지 더울 때 굉장히 시원한 공조기를 틀어놓고 있어가지고 에어컨으로 시원한 실내를 만들어 놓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정말 좋은 장점인데도 불구하고 오티에이는 둘째 치고서라도 통신 모듈이 빠졌다고 하는 부분은 너무나 사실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문을 잠그지 않고 올라갈 때도 있어요. 그러면 문이 잠기지 않았다고 연락이 오고, 혹은 충전이 다 됐다고 연락이 오면 무선으로 핸드폰을 통해서 이것저것 컨트롤을 해가지고 이 차량을 어떻게든 조정을 한다는 거죠. 그 부분이 빠졌다라고 하는 부분이 사실 이 차량의 가장 큰 단점인데, 지금 왜 드럼 브레이크로 싸우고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내비게이션에 또 부재가 있어요. 이거는 첫 번째 이제 통신 모듈과 내비게이션의 인포테인먼트적인 부분에 대한 부재인 건데, 오티에이도 안 되고 길찾기도 안 되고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기본으로 들어있지 않은 부분은 많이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점은 듀얼 모터가 들어가 있지 않은 동력이에요. 그러니까 동력 옵션에 대해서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에는 전륜에 모터를 넣어가지고 삼백 마력 이상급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동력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단순하게 동력을 높이 끌어올린다에 대한 장점뿐만이 아니라 사륜구동으로서 느낄 수 있는 장점들이 많잖아요. 예를 들어 눈길에서라든지 험로에서라든지 미끄러지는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 더 안정적인 사륜 traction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인데, 그런 동력 옵션이 빠진 부분이 많이 아쉽죠? 세 번째, 한국 차량의 전기 차량들 혹은 테슬라의 전기 차량들과 달리 전기 차량만의 옵션의 부재라는 겁니다. 그 어떤 부분이냐면 소환 기능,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심지어 제가 타고 있는 모델 Y에 구백만 원을 넘는 옵션을 넣어가지고 겨우겨우 집어넣은 summon 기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빠져있는 게 아이디 포에서 너무나 아쉬운 부분이라는 거죠. 아, 지금 차량이 하나 들어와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차량과 테슬라에 들어가 있는 이런 오티에이 막 진짜 엄청나게 좋은 기능들 빼고서라도 앞뒤로 움직이는 소환 기능 이런 부분들이 빠져있는 부분과 뭐 브이투엘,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현대기아나 미국의 몇 가지 차량들에만 들어가 있는 굉장히 최고의 전기 차량의 옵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옵션으로 빠져있는 부분은 그래 브이투엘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데, 와, 소환 기능 빠져있는 거는 정말 좀 많이 아쉬워요. 그리고 독일 차량들의 어떤 담합된 약속인지는 모르겠지만 비엠더블유도 그렇고 벤츠도 그렇고 폭스바겐도 그렇고 내가 시트에서 자리를 내리면 그냥 꺼져버려요. 그러니까 이 차량을 갖고 안에서 차박을 한다든지 안에서의 뭔가 활동을 할 수 있는 캠핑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모빌리티에 대한 개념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차량 안에서 뭔가 차박을 한다거나 캠핑을 한다거나 차 안에서 뭔가 많은 재미난 것들을 할 수 있는 모빌리티에 대한 그런 장점에 대한 부재가 이 차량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번째 단점, 이 후열 거주성의 승차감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 좀 할 말이 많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거주성은 굉장히 넓고 그리고 실제로 타보면 착좌감이라든지 후열 reclining이 좀 안 되는 그런 약간의 아쉬운 부분들은 있지만 크기나 공간적인 너비나 어떤 시트의 착좌감이라든지 시트 포지셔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불만은 없어요. 조금 시트 포지셔닝이 일 열에 비해 이 열이 조금 높긴 하지만 그게 큰 문제점이 되진 않는데 이 후열의 승차감이 사실 좀 아쉽다라고 하는 게 큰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구동축이 뒤쪽에 들어가 있고 아무래도 후륜 구동을 베이스로 만들어진 폭스바겐 엠이비 플랫폼이다 보니까 이 뒤쪽을 조금 더 무거워지는 것 때문에 그런 건지 댐핑의 감쇄력을 조금 더 단단하게 조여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약간 탱탱거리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한 두 시간 정도 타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저 같은 돼지 같은 사람들에게 안 좋은 점이 통풍 시트의 부재가 저한테는 너무나 크게 다가왔습니다. 지금은 시원해요. 지금 저 파카까지 입고 지금 촬영하고 있잖아요. 이런 시원한 상황에서는 사실 큰 문제가 되진 않는데, 제가 조금 더울 때 이 차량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낮 시간에 와, 통풍 시트 없으니까 가뜩이나 좀 따뜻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 이 시트가 가죽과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한 재질로 만들어져 있는데 진짜 너무 덥더라고요. 진짜 너무너무 더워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싸제로 통풍 시트를 넣으실 수 있으면 넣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애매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애매한 부분에서 드럼 브레이크가 등장을 합니다. 그 문제의 드럼브레이크. 물론 디스크 브레이크가 좋습니다. 디스크 브레이크가 드럼 브레이크보다 좋다. 그리고 실제로 예전에는 드럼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 버스의 드럼브레이크 같은 경우가 파열되거나 열 배출이 안 돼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거는 뭐 제가 어렸을 때니까 사십 년 전이죠. 그런데 이게 녹이 슬거나 분진에 대한 문제점이 분명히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모델 쓰리 퍼포먼스를 타고 돌아다닐 때나 모델 Y를 타고 돌아다닐 때 쟤네들이 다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얘네가 물리 브레이크를 전혀 쓰지 않다 보니까 뒤쪽 디스크의 녹발생 문제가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심지어 회생 제동 양을 줄여서 일부러 물리적 브레이크를 막 밟고 돌아다녔어요. 안에 있는 녹을 지우느라. 그럴 정도로 후열 디스크 브레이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주철 디스크 브레이크를 쓰는 것 자체가 약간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아이디 포에 들어가 있는 대용량의 드럼 브레이크가 과연 어떤 문제점을 야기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실질적으로 타고 돌아다녔을 때, 그리고 거의 트랙 주행에 준하는 브레이크를 밟고 돌아다녔을 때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고 나쁘다라고 장점 단점에 넣을 부분이 아니라 이거는 몇 년을 두고 보고 지켜봐야 하는, 어떻게 보면 시간이 걸리는 테스트적인 부분에 대한 영역이라 애매한 부분으로 카테고리에 넣었다는 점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회생제동이 워낙 괜찮기 때문에 회생제동의 도움으로써 드럼 브레이크를 쓰는데 현재로서는 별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점, 추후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이거는 리뷰를 하는 사람들과 메신저들을 욕할 게 아니라 폭스바겐 제조사의 드럼 브레이크를 채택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욕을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 근데 이 드럼 브레이크에 대한 부분이 무작정 단점으로만 얘기를 해야 될 부분인가에 대해서는 진짜 애매한 부분이에요. 이거는 검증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저 같은 사람들이 어설프게 이걸 단점이라고 지적할 수도 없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폭스바겐 그룹과 아우디 그룹에서는 brake by wire라는 방식을 인해서 어느 정도의 종지값이 발생을 하고 그 종지값 이상이 넘어갔을 때 실질적인 물리적 브레이크가 개입을 하는 brake by wire 방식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얘가 단순하게 드럼 브레이크만으로 물리적인 문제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부분이 좀 납득이 안 가요. 왜냐하면 앞쪽은 디스크 브레이크를 차용하고 있고, 맞나?
음, 디스크 브레이크를 차용하고 있고 앞쪽에 브레이크를 충분히 제동을 했는데 그때도 이르면은 뒤쪽에서 브레이크를 제동을 하고 이미 그 전에 회생 제동으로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 같은 공학을 잘 모르는 유튜버, <laughs> 일개 차나 좀 좋아하는 이런 일개 유튜버가 얘기할 그런 상황이 아닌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에이치유디의 부재인데요. 에이치유디를 저는 많이 보지는 않습니다. 근데 있는 게 또 좋아요. 근데 또 어설프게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에 들어간 에이알 증강현실 에이치유디라고 집어넣어 놓은 그 부분이 저한테는 워낙에 불편함을 초래했기 때문에 제가 뽑은 이브이식스에서는 일부러 그 에이치유디 옵션을 채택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폭스바겐 아우디 그룹에서 넣고 있는 에이치유디가 상당히 퀄리티가 좋고 깔끔한 사양의 에이치유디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번 이 아이디 포에서 에이치유디가 들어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자, 세 번째, 무선 미러링에 대한 부분입니다. 큐 포 이트론과 달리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만 적용하고 있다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하드웨어 모듈이 들어가 있다고 유저들 사이에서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제가 어제 id4 오너분을 만나갖고 이런저런 얘기를 들어봤는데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으로 막 잡는데요. 잡다가 끊기고 막 이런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무선 모듈이 들어가 있는데 적용을 안 시켜준 거예요. 소프트웨어적으로 막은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이것도 제가 단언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첫 번째 단점에서 말씀드렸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하는 통신 모듈에 대한 하드웨어가 들어가 있다라는 정보가 들어와 있어요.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 소프트웨어적으로 막아놨다면 뭔가 서버에서 왔다 갔다 하는 프로토콜에 대한 문제라든지 서버에서 들어오는 데이터의 전송 문제가 있다든지 잠시 소프트웨어적으로 막아놓고 이 문제가 해결됐을 때 소프트웨어적으로 언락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통신 모듈에 대한 부재가 싹 다 사라질 텐데, 만약에 하드웨어적으로 통신 모듈 자체가 빠져있는 모델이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이건 좀 문제가 심각한 거죠. 어쨌든 하드웨어적으로 있는데 왜 소프트웨어적으로 막아놨을까? 이 부분도 약간 독일 차량들의 어떤 전매 특허예요. 이름도 다 따로 있잖아요. 아우디의 vacuum, 비엠더블유의 코딩, 요런 방식으로 원래 있던 기능들을 언락하는 형식. 제가 갖고 있는 아이포 엠오십 같은 경우에도 자동 차선 변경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빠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언젠가는 아이포 엠오십을 코딩을 통해서 자동 차선 변경을 언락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무게인데요. 차량이 이 점 일 톤이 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후륜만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백사 마력에 삼백오십 뉴턴미터 정도의 토크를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기본적인 사양에 우리나라로 봤을 때는 니로 이브이나 코나 일렉트릭 정도의 powertrain을 갖고 있는 사양인데 이 점 일 톤이 넘는다. 이게 지금 이천백사십 킬로그램였나 이천백육십 킬로그램였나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나라 초고사양인 이브이식스 지티와 거의 무게가 비슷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은 좀 애매해요. 근데 왜 애매하냐고요. 그냥 단점이라고만 얘기를 하지 않고 애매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이걸 갖다가 굉장히 급격한 트랙에 준하는 상황까지도 데리고 가서 신나게 몰아붙여 봤어요. 그런데도 무게에 따른 문제점은 발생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빠른 주행 성능을 통해 빠른 랩 타임을 기록하기는 어렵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해가지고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초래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 물론 무스 테스트에서 그에 따른 disadvantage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일상적인 주행 영역, 예를 들어 한 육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사이에서 움직이는 구간에서 이 차량이 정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을 정도의 차체 거동성을 갖고 있느냐, 그 정도의 문제를 갖고 있지는 않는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어, 제가 아까 디자인과 크기에 대한 부분, 개취의 영역이고, 그리고 상당한 승차감과 더불어서 괜찮은 주행감과 동력 성능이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말씀드린다고 얘기를 하고 넘어간 부분이, 오늘 이제 곧 지금 네 시 십칠 분인데요. 저녁 아홉 시에 이 차량을 갖고 라이브 챌린지를 떠날 예정입니다. 그때 제가 많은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부분이에요. 디자인, 승차감, 크기, 전반적인 주행의 감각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앞서 영상을 올려놓은 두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 오늘 라이브 챌린지를 하면서 한번 얼마나 멀리 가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차량을 라이브 챌린지를 할 때 기온이 굉장히 애매해요. 지금 온도 편차가 너무 심해서 아침에는 막 영하까지 떨어졌다가 저녁 되면은 막 십 도까지 올라갔다가 이렇기 때문에 얘를 지금 동계에다 넣어야 될지 하계에다 넣어야 될지 오늘 장거리 챌린지를 하면서 처해지는 기온에 따라서 동계에 넣을지 하계에 넣을지 카테고리를 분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전기차 영상, 그리고 장거리 챌린지 영상, 내연기관 영상, 아이티 테크, 그리고 먹거리 챌린지까지 많은 영상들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많이 봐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뵐게요.